안녕하십니까. 힐링M TV 임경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왜 매나테크 비즈니스를 선택하게 되었는지 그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진정한 재정적인 자유는 매나테크 사업을 통해서 누구나 이룰 수 있습니다. 매나테크 보상 플랜이 뛰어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단순히 금전적인 보상만이 탁월하다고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매나테크 보상 플랜은 잠재적인 수입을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나의 삶, 우리 가족의 삶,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의 삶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도록 고안되어져 있는 아주 합리적인 업계 최고의 보상 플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나테크를 통해 성장하고 있는 웰니스 산업으로 진정으로 삶이 건강해지고 풍요로운 삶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과 웰니스 분야는 이 시대에 가장 유망한 산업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환경이 오염되고 고령화 시대가 되어서 헬스케어 비용과 천연 컨셉의 건강기능식품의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천조 원의 규모의 시장에서 매나테크는 real food technology solution을 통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사업으로 성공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프로그램인 엠 파이브 엠을 통해서 스스로의 삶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그런 기회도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매나테크를 통해 자유로운 삶에 도전하십시오. 매나테크가 주는 무한한 잠재력의 기회를 통해서 시간적인 자유로움과 경제적인 여유로움을 누리는 그런 삶을 이루어 나가 보십시오.
매나테크 사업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시간으로 원하는 대로 탄력적으로 비즈니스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시간을 할애해 보십시오. 돈과 건강에 관심이 많은 친척, 지인, 가족들에게 시간을 조금만 해야 하신다면 그들과 함께 좋은 제품, 좋은 사업의 기회를 이야기함으로써 조금 더 풍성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으로 여러분들, 나와 내 친척, 지인, 가족들이 함께 부자의 삶, 건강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매나테크를 통해 새로운 삶을 성취해 보십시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고요? 매나테크는 글리코 영양소의 특허 독점 아이템으로 웰니스 분야의 아주 혁신적인 제품으로 우리 소비자들의 건강을 책임져 줍니다. 그리고 업계 최고의 수준의 보상 플랜으로 우리를 재정적으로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공유경제 플랫폼을 허락해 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첨단 마케팅 도구와 국제적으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글로벌 비즈니스 모델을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매나테크는 사회적인 기업입니다. 전 세계 오만 명의 영양실조로 목숨을 잃어가고 있는 아이들에게 우리 소비자를 통해서 영양을 공급해주는, 우리의 삶도 변화시켜주지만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데 귀한 나눔의 역할을 하는 아주 의미 있는 삶을 제공해 줍니다. 매나테크와 함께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의 퍼즐을 조각하는 웰니스 라이프를 실현하는 귀한 삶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